안녕하세요. 호호씨입니다. 예. 오늘은 뜨개수다입니다. 뜨개 수다인데 뜨개를 하면서 그냥 이리저리 썰 풀고 그러는 수다 시간 가질 거예요. 제가 오늘 뜨려는 건 이 양말이고요. 이 양말은 제가 일본에 최근에 여행을 갔을 때 오캬다와에서 오팔실 사온 겁니다. 그래서 뜨개 하기 전에 제가 일본에서 사온 뜨개거리들 조금 소개하고 그냥 제 휴가 어땠는지 그냥 이리저리 수다 떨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막상 일본 갔는데 너무 후덥지근하고 걸어다니기도 너무 힘들고 제가 발에 왕물집이 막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하면서 잘 걷지도 못하고 해서 뜨개샵을 두 군데밖에 못 갔다 와가지고 그 두 군데 이야기 해보고 제가 사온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오캬다와, 하나는 다루마 스토어입니다. 다루마랑 오캬다와 이렇게 두 군데 갔다 왔거든요. 시부야에 딱 내려가지고 다루마 스토어를 가는데 다루마 스토어까지 가는데 시부야에서 거리가 꽤 있더라고요. 지도에 나온 대로 쭉 걸어갔거든요. 근데 거기 이렇게 육교로 이렇게 건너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하필 육교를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다시 만드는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정처 없이 길을 삥 돌아가니까 제가 그날 맨발에 샌들을 신었는데 발에 물집이 샌들에 막 이렇게 마찰되면서 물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발은 점점 아파지고 날은 점점 더 더워지고 땀은 비 오듯이 나고 길은 갑자기 없어졌고 이러니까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가게에 도착을 했는데 땀은 계속 나고 너무 덥고 힘들다 보니까 막 정신 사나워서 동영상 찍는 것도 많이 못 찍고 구경도 막 집중해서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키트 같은 걸 하나 사고 싶었는데 키트를 사도 좋지만 제가 일본 도안을 잘 읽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 실 위주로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실 사왔거든요. 랑부에 다루마 랑부에 이 메리노울 이렇게 세 벌 사왔는데 포장도 이렇게 다루마 스토어라고 밑에 이런 비닐에 이런 노란 스티커까지 붙여서 약간 되게 세련됐다는 느낌 주는 포장해 주셨고요. 이렇게 랑부에 아이보리색이랑 핫핑크 이렇게 두 개 사왔습니다. 아이보리색은 두 벌 사왔어요. 혹시 몰라서 이것저것 더 뜰 때 부족할까봐. 그 여기 거기에 여러 가지 이렇게 스와치 떠놓은 게 있었거든요. 제가 옛날에 리, 니트스님 영상 보니까 다루마 가셨을 때 막 이렇게 장갑, 손모아 장갑 스와치 요만큼 떠놓은 게 있었는데 그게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저도 갔는데 실물로 보니까 진짜 백 번 백 번 천 배는 이쁘더라고요. 와, 그래서 나는 이걸 떠야겠어. 안 되겠다. 나 이 손모아 장갑을 떠야 되겠다. 나 이번에 목표는 손모아 장갑이다. 이런 생각을 딱 하고 그거에 스와치에 딱 맞는 요 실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 근데 이게 메리노울 백 퍼센트인데 너무 부드러워요.
얼굴에 막 스쳐도 될 정도로 엄청 부드러운 실이더라고요. 장갑 뜰 때 되게 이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실, 특히 이 핫핑크는 진짜 화면에서는 이 핫핑크의 색깔을 잘 담지를 못하는데 진짜 저희가 생각하는 정말 그 쨍한 핫핑크거든요. 어우, 쨍한 느낌을 너무 못 잡아주는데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이걸로 글씨 이렇게 두 개 조합해서 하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이 보자마자 아, 그럼 나는 패키지랑 이런 거는 솔직히 가격이 십만 원대까지 가니까 아, 내가 이렇게 너무 많은 금액을 지금 당장 계획도 없이 쓸 건 아니고 이거를 사가자 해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저보고 도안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도안을 팔고 책도 파시거든요. 근데 일본어나 혹은 영어잖아요. 근데 저는 자신이 없다. 한국에 가서 도안을 살 예정이다 라고 얘기하고 한국에 가서 요 패턴북 팔 번을 샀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이거 뜨려고 실도 사오고 지금 다른 책도 패턴북도 샀어요. 뭐 한국에서 사나 일본에서 사나 뭐 가격이 뭐 책은 뭐 그렇게 치명적일 것 같지 않아가지고 다루마 스토어 책을 다루마 패턴북을 한국에 와서 샀고 이거 이 세 벌로 이제 장갑 뜰 예정입니다. 만약에 장갑 흰색 이렇게 조합해서 이거 실 많이 남으면 반대로도 조합해서 떠볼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하여튼 너무너무 이쁘고 마음에 듭니다. 지금 다루마 스토어에서 이거 한 벌당 천백팔십팔 엔에 샀거든요. 천백팔십팔 엔에다가 영, 음, 비닐봉투는 삼십 엔 따로 추가하고 부가세 십 퍼센트 총 추가해서 요렇게 세 벌 사는데 총 천오백구십사 엔 정도 나왔어요. 이거 실이 천백팔십팔 엔이라 그랬잖아요. 지금 현재 환율로 따지면은 만 칠백 원 정도 나오는데 지금 부가세 십 퍼센트까지 있으니까 만 천 원이 넘는 거예요. 만 천칠백 원 막 이러는데 한국에서 사면은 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한 벌에. 그러니까 다루마 요 실은 한국이랑 일본이랑 가격 차이가 크게 없어서 다루마 스토어 구경 가시는 거 아니면 실만 구매하시려고 가시는 거면 뭐 사실 한국이랑 큰 차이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루마 스토어 그 대신 가, 가게 안이 너무 세련되고 이쁘게 꾸며져 있어가지고 구경하는 맛이 쏠쏠했어요. 그리고 실들도 종류도 워낙 다양하고, 아, 실들 다루마 실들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거 실물로 보는데 그 폼폼 이런 거 너무 귀엽고 실 구경하느냐 거의 한 삼십 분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좀 거리가 걸어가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날 좋은 거 아니면, 날 좋을 때는 주변이 괜찮아서 괜찮은데 날 좋은 거 아니면 조금 이렇게 더운 날에는 살짝 비추하는 게 너무 시부야에서 걸어가는데 좀 거리가 멀고요. 너무 덥고요. 택시 탈 걸 그랬어요. 택시 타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걸어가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좀 돈 들이시더라도 택시 타고 좀 편하게 가시면 다루마 스토어는 갈만한데, 걸어서 이렇게 더운 날 가는 건 솔직히 너무너무 힘들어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 제가 지금 아까 계산해 드렸다시피 뭐 실 가격이 막 엄청 저렴해서, 저렴해서 막 차이가 많이 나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가게가 이쁘고 세련되고, 아, 나 다루마 스토어 샵 왔어, 막 너무 이쁘다, 요런 그 아기자기한 소소한 거 누리실 거 아니면 뭐 막 나는 일본 갔으니까 실이 더 싸게 사고 싶어, 다루마 현지권 가면 더 싸겠지? 이렇지는 않으니까 그냥 나는 뜨개 여행을 갔으니까 뜨개 혹은 난 뜨개를 좋아하니까 구경 가야지 라는 마음으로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생각보다 거리가 멀고 <laughs> 저는 거리가 멀어서 깜짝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걸어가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발이 너무 아파서 그랬던 거는 더 있고 좀 더워서 그랬던 건 더 있던 것 같긴 한데, 다루마 스토어는 그래도 가면은 세련되고 구경하는 맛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원하시는 분들은 제 후기를 듣고 한번 생각해서 갔다 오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후에는 제가 신주쿠로 넘어가서 오카다와를 여기 갔다 왔어요. 신주쿠 막 백화점이랑 이런데 많은 그쪽 지역 그 사이에 이렇게 막 가게도 많고 백화점도 있고 막 술집도 엄청 많고 이런 가게랑 이런 데가 굉장히 많은 곳에 있었거든요. 신주쿠가 굉장히 넓고 복잡스럽고 헷갈리더라고요. 그래도 오카다와는 그 지도 보면 잘 찾아갈 수 있으니까 지도 보고 이렇게 찾아갔습니다. 오카다 가서는 진짜 그날 오후여서 더 힘들었어가지고 영상을 거의 못 찍었는데 거의 단추부터 구경하러 갔거든요. 단추 너무 이쁘고 종류가 많은 거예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단추는 사지 않고 밑에 실 구경하러 내려갔는데,
아, 이렇게 해서.
Their case to buy.
와, 단추 진짜 많다. 실 구경하는 거는 제가 구경하는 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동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제가 오카다와 가가지고 오팔실 있는데 부분에서만 거의 이삼십 분을 있어가지고 그냥 가게에서만 진짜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엔 양말뜰 오팔실을 사자 해가지고 간 거였어가지고 그 앞에 가니까 진짜 완전 정신을 놓고 구경하게 되더라고요. 가서 지금 제가 양말을 뜬 요 두 개의 실, 이거 오팔, 오팔실 이거랑 요 앙꼬, 앙꼬 색깔 이거 사왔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런 느낌 나는 이 친구랑 요 숯 색깔 이렇게 두 개 사왔습니다. 이렇게 네 개 사왔습니다. 이렇게 네 개랑 장갑바늘, 클로버 장갑바늘 요거 양말 뜰 거 요거 다섯 개짜리 세트, 자, 장갑바늘 이렇게 다섯 개짜리 들이 이렇게 사왔는데, 오히려 다루마는 다루마만 모여있고 오카다와는 와 정말 실가게 정말 구경할 거 많고 실 종류 정말 많고 수입실도 많고 일본실도 있고 막 오팔실은 진짜 한쪽 벽에 쫙 채울 정도로 엄청 많고 와 너무 이 실 많다 재밌다 이러면서 정말 정신을 놓고 구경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막 실 종류를 잘 아는 게 아니고 뭘 뜰지를 안 정해가지고 실을 잘 못 사겠는 거예요. 그냥 양말은 떠야지, 양말실 오팔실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니까 오팔실은 딱 골라서 나왔는데 다른 실들은 아, 나, 나 뭐, 뭐 뜨려고 그랬지? 뭐, 뭐 사야 가야 좋지? 막 이런 뜰 계획 같은 거 없이 그냥 가가지고 실만 보니까 실을 하나도 고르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 그냥 놓고 구경만 하고 요 양말 뜨는 실만 사서 우선 한쪽 양말만 떴습니다. 아, 오카다는 정말 실이, 실들이 막 이렇게 빼빼빼빼 종류별로 엄청 많고 막 코바늘, 막 부자재 막 이런 게 막 널려 있어가지고 막 구경하는 맛이 엄청 있더라고요. 아, 요즘 모루 인형 한국에서 유행했잖아요. 그 일본에서도 유행한지 모루 인형 만드는 것도 한켠에 막 이만큼 쌓여있고 한쪽 벽은 뜨개 책으로만 이렇게 쌓여있고 막 이래가지고 정말 이렇게 저렇게 구경하는 맛이 있었어요. 아마도 뜨개 하시는 분들 가시면 막 뜨개 실도 구경하고 단추도 구경하고 부자재도 구경하고 뭐 바늘도 구경하고 뭐 모루 인형 뜨는 것도 구경하고 심지어 그 밑에 가면은 뭐 원, 다른 수예용품도 엄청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구경하고 이러면은 진짜 시간 훌쩍훌쩍 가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밥 먹으러 가야 된다고 남편이 이렇게 막 끌고 나가지 않았으면 진짜 하루 종일 살 기세였습니다, 거기에서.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완전 저는 진짜 오카다와 도쿄 가시는 분들 오카다와 한번 구경 가시는 거 완전 강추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온 거는 이거 오팔실 프렌즈 삭스? 케이에프에스? 이게 사실 제가 뭘 의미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 실 종류 두 가지 사왔거든요. 한국보다 일본에 진짜 종류가 엄청 많고 이래가지고 정말 다양하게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너무 좀 이런 특이한 제품들 혹은 이쁜 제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국에서 오카다는 심지, 이게 심지어 오팔 실 같은 경우는 천칠백 엔인데 천칠백 엔이 뭐 세금을 제하더라도 세금 십 퍼센트를 제하더라도 천칠백 엔이 만 오천사백칠십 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세금까지 더해도 만 칠천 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이거 한 볼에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렇게 되니까 훨씬 오팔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보다 훨씬 더 일본에서 저렴하게 사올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 두 볼이랑 요 조그만 볼들 해서 요 메인 볼 두 볼 이렇게 사왔고, 이 작은 거는 한국에서는 어떻게 파는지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세금까지 합해서도 만 원 안 돼가지고 생각보다 길이도 이게 길이가 작은 거는 이백십이 미터, 큰 거는 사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사백이십오 미터거든요. 길이도 좀 넉넉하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양말뜨기 좋고 넉넉하고 색깔도 굉장히 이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양말을 이 친구들을 이용해서 나머지 한쪽도 뜨면서 나머지 수다 이용, 이어갈 건데 굉장히 너무너무 이쁘고 마음에 들고, 오, 오팔실은 제가 일본 가면은 무슨 실 사오면 좋을까요? 라고 생각했을 때 오팔실은 진짜 추천드리는 것 같습니다. 가격이랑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가격도 많고 종류도 많고 이래가지고 뭐 양말뜨개를 안 해보신 분도 한 번쯤은 요런 바늘, 바늘도 실제로 구백 엔인가 정도 했거든요. 바늘도 구백 엔이어서 가격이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가지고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한 번쯤 양말뜨개 딱 입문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오카다랑 다루마 쇼핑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양말 좀 보여드리고 계속 뜨면서 제 휴가 어땠는지, 뭐 일본에서 어딜 갔는지, 뭐 이런 그냥 수다, 수다 떨고 싶어서 그냥 수-, 양말 같이 뜨면서 수다 떨어보도록 할게요.